자, 일단은 성가보출팀 대 고3 돈벌러 게임중, 고3 돈벌러 게임중 대 성가보출팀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자, 성가보출팀에서는 아이작, 윌라드, 드렉슬러, 스텔라, 토마스로 진행이 됐고요. 고3 돈벌러 게임 중에서는 드렉슬러, 스텔라, 까미오, 토마스, 브루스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양팀 조합을 보면은 지금 브루스가 토마스, 제겔 선수가 토마스를 정말 잘하거든요.
네네. 그렇죠.
제겔 선수가 얼마나 브루스를 잘 마크하느냐.
토마스 하면 되겠. 네.
이게 까미유 때문에 짜증나거든요.
그렇죠.
이 까미유 때문에 브루스가 안 죽어요. 근데 이게 끝까지 간다면은, 후반까지 가면 이거 브루스 때문에 성가보출팀 굉장히 힘들 수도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고3 돈벌러 게임함 이 팀 같은 경우는 최대한 후반까지 그리고 초반 운영을 유리하게 잡고 가는 게 이번 승패의 요인이 될 수밖에 없는 조합으로 나왔어요.
자, 이번 썸머 우승자가 3명이나 있어요. 성가보출팀에는.
네네.
우승자의 과연 타이틀을 지킬 것인지, 아니면은 고3 돈벌러 게임, 이게 일명 다크게이머라 그러죠.
그렇죠. 그렇죠.
돈벌러하고 다크게이머에게 <laughs> 밀리느냐, 네, 그런 좋은 모습 보여주겠죠.
아, 다크게이머. 네네. 네네. 네.
자, 이러면서 센터 라인전 진행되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양팀 다 드렉슬러로 굉장히 지금 아이작 낚시 실패했고요.
자, 일단, 오, 야, 양팀 토마스 선수들의 자존심 싸움이 굉장한 가운데, 자, 일단은, 엔젤링즈 선수가 일단 물렸어요.
지금 견제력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물렸어요.
자, 평타대로, 예, 아, 먹습니다.
평타 짤짤이. 넘어지지 않게 하셨어. 와!
아, 이거 하지만, 궁 잘 들어갔어요.
벼락 좋고요.
자, 궁 자체는 잘 들어갔어요. 궁 자체는 굉장히 잘 들어갔는데, 아무도 죽지가 않아요.
난전
자, 야, 이거, 궁 자체 굉장히 잘 들어갔는데, 아무래도 까뮤가 있다 보니까 쉽사리 죽지 않는 고3 돈벌러 게임 중심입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네. 자, 이게 브루스가 있는 팀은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초반을 잘 잡아야 돼요. 그리고 네.
초반에는 당연히 이게 브루스 자체가 초반에 약해요.
네.
궁을 안 키면은 거의 할 게 없어요.
그렇죠.
근데 이게 궁이 켜진 상태에서 날뛰기 시작하면은 답이 없거든요.
네.
거기다가 후반 가면은 이제 방템과 공템을 같이 찍게 되면 딜도 나오고 탱킹도 돼요. 장난 아니에요.
네. 말 그대로 그럼, 예, 미쳐 날뛰게 되는 거죠.
미치거든요. 네, 그렇죠.
자, 일단 주영준 선수가 굉장히 진입을 하는데, 야, 이거 엘제링즈 선수 들어갔는데, 아, 이거 크리스탈 허리케인 각인데, 아, 세계 선수 누워있네요.
지금 잘했는데 역으로 웨파 선수가 지금 드렉슬러를,
굉장히 아쉽습니다.
네, 웨파 선수가 굉장히 지금 스한 선수와 제게 선수 잘 봐줬고요.
네. 네.
크리스탈 허리케인을 지금 웨파 선수 잡아냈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아이작이 아웃됐고요. 양팀 다 탱커가 지금 서로 아웃된 상태.
네.
4대4 싸움 지켜봐야겠죠.
네, 맞습니다. 일단 주영준 선수가, 아, 갑사슬, 아, 이거.
자, 주영준 선수가 살아나, 평타! 담담포카 선수 너무 아쉬워요. 주영준 선수 벌레인가요?
죽었어요.
이거 너무 안 죽어요. 역으로!
야, 오히려 가지고 놀고 있는 주영준 선수입니다.
이야, 우승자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어요.
네.
스텔라는 이런 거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죠.
네, 대단합니다.
자, 저런 식으로 탱커 한 명한테 시야가 두 명 이상이 끌리게 된다면 자연적으로 한타는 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 그 담가복가 선수의 평타 한 방이 너무 아쉽네요.
하지만 궁이 들어갔어요. 자, 이거 수완, 자, 수완 아웃되나?
역으로 크리스탈 허리케인으로 이거 설계 들어가요.
수완 안 죽어요.
오히려 역설계예요.
야, 크리스탈 이렇게 잘 들어갔는데.
역설계예요. 스완 선수가 지금 셔츠를 찍어갖고 신발 안 찍고 셔츠 찍어갖고 지금 안 죽었어요. 오히려 역으로 설계할 수 있어요, 이거.
오이, 야, 그 타이밍 그래서
아, 안 죽었어요. 벼락. 그러면서 벼락 떨어지는 순간 브루스 진입. 후속 딜을 막아내고 있어요, 지금. 브루스 장난 아니거든요.
자, 브루스가
아, 브루스 버텨야 되거든요. 녹으면 안 되거든요. 자, 아, 됐고요.
그에 비해서 주영준 선수가 너무 잘해요. 지금 전체적으로 주영준의 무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선을, 와.
혼자서 막 두 명, 세 명을 다 보고 있어요. 죽지도 않아요. 아, 저 주영준 선수 누가 막을 겁니까?
지금 고3팀 지금 환장하거든요.
저거 누가 막을 수 있나요? 네?
영준아 왜 이렇게 안 죽니? 이러면서 환장하거든요, 지금. 아, 이번 터 이러면서 밀어냈고요.
누가 막습니까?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와, 성가보출팀 성모 선수 없어도 되네요. 됩니다. 이 팀 돼요. 장난 아니네요. 와.
네네. 야, 이거 오늘 뭐 주영준 선수 완전 지금 뭐 주영준 선수밖에 안 보일 정도로 혼자서 다 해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닝팀의 원딜라인 문성진 선수와 변재성 선수 괜히 우승한 게 아니거든요.
네.
원딜라인 튼튼해요.
튼튼하고.
지금 오히려 이 셔츠까지 가버리면서 안전하게 스완 선수.
네.
좋아요. 이 셔츠 드렉슬러 단단합니다.
자, 일단은 오, 야, 이거 잡기로 곧장 카운터를 치는데, 아, 생각보다
아, 기어 캔슬! 세계 선수가 기어 캔슬 하면서 크리스탈 허리케인 캔슬 났지만 드렉슬러까지 가두면서.
아,
저게 서포터인가요? 저게? 탱거 아닙니까 저건?
아, 이거.
무슨, 아니, 기어 캔슬 시키면서 드렉슬러까지 가뒀어요. <laughs> 서리빨로. 아, 갓제길이네요 정말.
예, 일단 이렇게 되면서 제길 선수가 1선과 3선을 자유자재로 나눠두면서,
아, 이러면서 인터규 선수, 예, 윌라드 아니네요.
네.
토마스를 잡아냈고요.
지금
와, 이거 너무 one side하게 진행되네요.
요즘 뭐 선수들은, 네,
성가보출팀 굉장히 강합니다.
졸라 강하다고밖에 표현할 수가 없는 너무 강해요.
네네, 그렇습니다.
지금 그리고 뭐 왜 저렇게 단단하냐라고 하시지만 요즘 솔직히 대회파 선수들 예전에는 이제 아바타의 옵션을 2 이속으로 맞추는가에 반면에 요즘은 뭐 드렉슬러라던가 서포터 같은 경우는 1 이속 그리고 2 방어로 맞추는 게 요즘은 또 메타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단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초반부터.
그렇죠. 이 셔츠를 가버려갖고 아까 크리스탈 허리케인에다가 뭐 이것저것 딜이 다 들어오는데도 불구하고 살았어요.
네네. 네.
역으로 설계가 돼버린 거예요, 한마디로.
그렇죠.
와,
브루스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그만큼 제길의 토마스가 강력하다는 겁니다. 진입
아, 다크게이머 이거 실직자 되겠는데요, 이러다가.
네. 실직자. 지금 아마 저 선수들 19세로 이루어진 선수들이다 보니까 오늘의 PC방비를 이걸로 충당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지금 오히려 지금 적자나게 생겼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건 지금 너무 one side에서 지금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요. 이거는 답이 없어요.
네네.
여기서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냐면은 일단은 스텔라가 원딜을 낚습니다.
네. 그렇죠.
거기에 크리스타 허리케인이 들어가고요.
네.
거기에 브루스가 굶겨서 앞에 막아주고 기어가 나와서 원딜을 잡고 4대5로 싸워야 되는데 이거 역으로 또 낚여요.
그렇죠.
성가보주. 와, 이러면은 후방 타워까지 밀어내겠죠. DT로 지금 상대팀 지금 나오지 말라고 지금 시야 먹어주고 있고요. 지영준 선수.
그렇지.
아, 서리빨로!
이게, 서리빨이, 이거 서리빨 타이밍 보세요.
와, DT 때문에 이거 오히려, 아, 근데 기어 이거 아니, 이건 아니거든요. 이거 무리예요.
그죠?
이거 성가보추 팀 무리예요.
맞아요.
너무 들어갔거든요. 아, 근데 결국 잡아냈어요.
그런데 그냥 이거 뭐 그냥 실력으로 밀겠다 이거예요.
이건 무리해도 된다.
그냥 컨트롤 싸움을 하자. 네, 무리했다.
너네는 우리가 무리해도 된다. 뭐 이런 느낌인가요? 장난 없습니다 지금. 아, 이러면서 브루스 스턴 걸려갖고 또 얼고요. 아, 브루스 짜증나죠.
아, 이거 브루스.
아, 보는 내가 짜증나요 지금. 와, 수한 선수 딜 잘 넣었어요.
아, 브루스 어떤 느낌이겠습니까? 진짜 그 제길 선수가 있는 팀에서 원딜 한번 그 정도의 느낌의 제길 선수의 플레이를 보고 계십니다.
와, 기가 막히네요.
거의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원딜 라인이 프리 딜을 넣지 못하는 시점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만큼 지금 양팀 탱커와 서포터들이 잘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거의 원딜은 프리 딜 수준으로 딜을 넣고 있고요.
원딜을 물러올 수가 없어요.
네네.
문성진 선수가 한번 딱 넘어지려고 하면 제길 선수가 얼려버리죠. 제길 선수가 얼는 순간 평타로 바로 3관전 넣고 거기다가 바로 스턴 넣어요.
그렇죠.
문성진 선수가.
네, 그렇습니다.
피지컬이 엄청난 선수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브루스가 뭘 할 게 없어요.
네. 지금 뭐 양팀 특히 지금 브루스가 아니고 원딜러 랩차 보세요. 시작한 지 지금 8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랩차 거의 2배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게 무엇이냐?
아,
뭐 답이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이깁니까 이 경기?
이러면 굉장히 기분 나쁜 게 상대팀은 도핑해야 조금 버틸만한데 성가보수 팀은 도핑 안 해도 세거든요.
네, 그렇죠. 계속 한타를 걸 겁니다.
그러면 계속 성장차가 나는 거예요.
네, 계속 한타 걸 거예요.
아, 이러면서 브루스까지 또 낚였고요.
계속 이니시 걸 거고요. 계속 강제 이니시, 강제 한타 걸 겁니다. 왜냐면 상대팀은 도핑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러면 랩차는 더 나을 수밖에 없어요.
아, 이거 멘탈 찢어지죠?
네, 네,
아, 이러면서 아이작 선수 지금 2티 2바지 2허리까지 단단합니다 지금.
그렇죠. 지금 웃긴 게 상대팀 원딜러 레벨보다 아이작 스텔라 레벨이 더 높습니다.
아, 이건
네.
이러면서 지금 랩차로 지금 1단계 전진 끌고 지금 소사를 지금 <laughs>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내가 이겁니다.
이거 여기 공방 아니거든요?
네. 네.
나름 대회예요.
PC방 10시 이전에 가야 된다. 빨리 보내줄게 이겁니다. 최대한 빨리 보내주겠다는 성가보추 팀의 플레이를 보여줘.
아, 성가보추 팀 이거 전투지원 무대도 지금 잡기 힘들어요.
어떻게 들어옵니까? 어떻게 들어와요? 또 어떻게 진입합니까?
허덕이고 있어요. 고3팀.
이거 대기 선수 타이밍 재고 있거든요. 타이밍 재고 있습니다.
자, 유성창.
와, 이거 대기 선수예요.
이러면서 데드맨으로 또 낚였어요. 아, 근데 어려워졌고요.
이러면서, 하지만 엔드링 선수, 센스가 좋았어요.
센스 좋게. 근데 아이작 저거 잡으려고 하면은 저거, 이거 과연 잡을까요, 이거를?
자, 아이작한테 최대한 궁을, 아이작을 잡았습니다.
아, 예, 잡긴 잡았네요. 겨우 잡네요.
하지만 이거,
쏘신 근데 잡혀놨거든요. 이거 잠깐 우리 아이작 없네? 야, 그냥 뒷립 정리하고 좀 사리.
네.
그리고 이제 나오면은 또 가자? 뭐 이런 느낌이죠.
굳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아이작이 없어도 한타에도 이길 것 같습니다. 2레벨 차이라서 아이작이 없어도 붙어도 돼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4대5도 지금 안 쫄아요.
네.
오히려 스완 선수가 먼저 보고 먼저 때려요. 아, 이거 보세요.
자, 이거.
4대5로 이니시를 거는 대회가 어딨죠?
도핑해라 이거예요. 니네 한타 도핑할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이야, 오히려 지금 고3팀 살짝 나왔다가 토마스만 주고 도망가요, 지금.
네. 한타 thank you예요 지금. 성가보추 팀은 한타를 계속 일으키려고
이게 상대팀이 못하는 팀이 아니라 상대팀이 최소 3자리거든요. 대회도 나간 선수가 있어요.
그러죠.
근데 이게 뭐예요? 이게 실력 차죠, 이게.
운영과 실력차가 너무나 현저하게 차이가 납니다. 초반부터 너무나 벌어져 있는 양팀의 격차, 이 격차를 과연 도삼 돈벌러 게임족 돈 벌어야죠. 어떻게든 좁혀내야 될 것 같습니다.
17대 3으로 지금 굉장히 one side한 경기를 진행되고 있고요. 아, 이러면서 들어갈 생각하네요. 지금 패기 있게 들어갑니다. 들어가진 않네요. 라인을 쭉쭉 밀어요.
네,
그냥 너네 나오지 마라. 우리가 8립을 다 먹겠다. 뭐 이런 느낌이죠.
그렇죠.
자, 이러면서 스완 선수 지금 만레벨까지 코앞입니다.
지금 뭐 아까 경기를 하고 문제가 뭐냐면 아까 한타가 일으키고 3분이 지났는데 지금 뭐 원딜이 레벨 뭐 1, 2업밖에 하지를 못했어요. 그만큼 도핑값에 돈을 부어 넣고 있다는 거예요.
도핑값도 도핑값인데 이게 립을 못 먹어요, 계속.
네, 이 돈 못 먹고 꾸준히 뭐 어쩌다가 100원, 200원 들어오는 게 도핑값으로 다 나갑니다.
그렇죠. 아, 엄청 강해요, 지금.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지금 현재 스완 선수 6kill로 달리고 있고요. 지금 현재 에이스. 지금 스텔라 살짝 들어갔다가 적팀 지금 무서워갖고 살짝 빠졌어요. 스텔라만 봐도 지금 신물나거든요. 와, 기지 안에서 분열창 맞았는데 반피 이상 빠져요. <laughs> 랩차가 나가지고.
네.
지금 양팀 최대한 지금, 유성창 자, 유성창.
유성창 이거 근데 역설계가 나오 또 기어 나오면은 이거 답이 없어요.
기어 나오면 다 웃죠. 기어 나오면 다 웃죠. 이거 크리스탄 허리케인.
아, 근데 웨파 선수 또 얼었어요.
스텔라가 오히려 역으로 아웃을 당하고요. 들어가고 엔젤리즈 선수와 굉장히 깊게 들어가는데, 보세요. 브루스 선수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할 수 있는 게 없는 브루스 선수입니다.
기지 안에서 궁을 켰는데 아무것도 못해요. 와, 오히려 토마스까지 아웃되고 직전이고요.
아무것도 못하는 브루스 선수입니다. 뭐합니까? 맞았습니까? 브루스 선수 뭘 해야 됩니까? 이렇게 인덕이 선수까지 아웃됩니다.
아웃 진짜. 근데 인터큐 선수가 이거를 하지만 브루스 먼저 잡았고요.
이거 뭐야? 이거 수완 선수 나왔다가 먹힙니다. 수완 선수 나왔다가 먹혀요. 이거 절대 아웃 못시죠.
아, 서리빨 둘. 재계 선수 뭐예요 이거? 사기 아닙니까 이거? 와,
이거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가 없습니다.
간수장인가요? 재계 선수? 다 가두네요.
지금 나와도 의미가 없어요. 지금 웨파 선수가 나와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나와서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 이대로 22대 3으로 one side하게 경기 마무리되는 분위기입니다.
저는 수많은 경기를 중계를 해봤지만 이 정도로 one side한 경기 본 적이 없어요.
13분 만에 칼퇴근 시켜주네요.
네. 물론 10분 컷은 아니겠지만 경기 내용으로만 봤을 때는 10분 컷보다 더욱더 one side한 경기가 시청자 여러분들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아, 첫 번째 경기 성가보출팀이 먼저 가져갑니다.